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아 유튜버.
현아 저 담배 피는 모습 같아요. 이거 사탕이에요.
오늘은 이 사탕이에요. 이 사탕 먹으면서 재밌는 만화를 볼게요. 얘는 어머,
자, 등장인물 N
복슬이, 얘는 복슬이,
아니 전화
얘는 복슬이고.
N은 불켜입니다. N은 전학온 복슬이에요.
자, 이제 제목은 복슬이의 전학.
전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두둔, 아니, 두둔, 둔, 둔, 둔.
둔
자,
어느 날 평화로웠던 말.
평화로운 학교였어요.
이걸
띵동, 띵동. 1교시 쉬는 시간이겠네요.
와,
똑똑, 똑똑. 그때 문 두드리는 소리.
어? 누구지?
안녕하세요. 쟨 누구지? 쟨 누구지?
지금 누구지? 띵동딩동. 그 종이 쳤어요.
그 다음 선생님이 알려주었습니다. 자, 얘들아, 얘는 전학온 복슬이란다. 와, 와, 너무 예쁘고 귀여워요.
와, 귀엽다.
고마워. 그 다음날 복슬이와 불켜는 학교 가는 날 아침 만났어요.
안녕.
내 짱공 불켜다. 아, 불켜야, 안녕.
안녕.
그 복슬이는 정말 정말 착했어요. 불켜야, 우리 같이 가자.
그래.
그 다음날 복슬이는 불켜네 집에 놀러 갔어요. 불켜야 나왔어.
자주 만나네.
<coughs> 그 복슬이가 기침을 했어.
왜? 이 따뜻한 물 좀 먹어.
꿀꺽꿀꺽 고마워. 감기에 걸려서 그런지 자꾸 목이 따갑네. 아, 따뜻한 물을 다시 마셔야 될 것 같아.
그럼 잠깐만.
응?
자, 여기 따뜻한 물이야.
진짜 따뜻하네.
자주 마셔.
아, 너희 집에 사탕 있어?
사탕. 찾아볼게.
어, 있다.
어, 있다.
좋아, 먹어볼게.
소리 좋다. 그러던 다음날 복슬이는 오지 않았어요.
안녕냥냥. 응?
복슬이가 왜 안 오지?
목소리가 왜 안 오지?
자, 선생님, 따라라랑. 선생님에게 전화 온 전화, 걸려온 전화. 어머, 왜요? 아, 맞아. 제가 대머리 됐어요. 선생님에게 걸려온 전화. 어머, 선생님, 오늘은 복슬이가 못 갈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복슬이가 감기에 걸려서 그 엄마 뒤에 에치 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어머, 어머니 복슬이가 많이 감기에 걸렸군요. 알겠어요. 오늘은 쉬도록 할게요. 복슬이 보고 싶다.
목소리 보고 싶다.
아, 복슬이 보고 싶은데, 복슬이 보고 싶은데. 친구들은 날마다 복슬이를 찾았어요. 그러던 다음날 복슬이가 왔어요. 얘들아!
왜 이렇게 늦었어?
아, 아니. 감기가 걸려서 콧물도 좀 나서. 근데 이제 콧물밖에 안 나와.
응.
기침 이런 것도 안 내. 안 나.
그럼 다행이지. 우리 이제 더 친하게 지내자.
그러고 좋아. <laughs> 그러고 복슬이와 불켜는 더 친하게 지냈답니다. 끝.
끝! 여러분, 안녕!
재밌었나요?
다음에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도!
안녕. 맞다 맞다. 린조수종 안녕.